그때는 알 수 없었지요. 왜 나에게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지.
어쩌면 저주가 아닐까? 라고도 생각해봤지만 난 그저 17을 살던 중이었어요.
해봤지만
귀가 찢어질 듯 매미가 울던
1999년의 여름밤.
혹독하고 푸르던 계절이 깊게 긁고 간 자리. 만약에 그때로 돌아가서 처음부터 다시
할 수 있다면
난 당장 무엇이든지 하겠어요.
하지만
돌아간다고 해도 나는 아마 같은 실수들을 또다시 반복하겠지요.
그래도 괜찮아요.
전부 다 내가 원했던 거예요.
이 모든
게 다 내가 원했던 거라고요.
Look at you, skinny arms stretching into the night. We're screaming at the same time, blurring into white lights. Look at us. Whenever, wherever you go, you know I'll forever follow you. You know, you know.